엊그저께 며칠 전에 그 도마복음 연구회의 총무격인 분을 만났는데 그분이 나한테 깨달으면 저절로 춤이 나오고 항상 그냥 황홀경에 있는 거 아닙니까? 이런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아직 그러질 못한대 뭐 이러면서 제가 그런 체험을 좀 했는데 항상 그렇진 않아요. 그렇다면 그게 부족한 걸까요? 하는 질문을 해요. 그래서 그런 질문을 하시는 것부터가 아직 깨닫지 못했다는 증거인데요 하고 아주 그냥 좀 예의 없이 무례한 답변을 했더니 이분이 그럴 것 같아요. 그러시더라고요. 다시 말하면 이게 뭐냐면 어떤 조건이나 상태가 깨달음이다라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이 아까 제가 말했듯이 여러분이 언제 어떤 상황 속에 있든 자기가 늘 마음만 먹으면 황홀해질 수 있다. 그럼 그 사람은 깨달은 거예요. 왜냐하면 본래 아무 일이 없거든. 본래 아무 일이 없는데 자꾸 아무 일이 있다고 하니까 걱정, 근심과 문제가 생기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 말씀을 제가 왜 드리냐면 여러분이 행복이란 이런 것이다 라고 규정하는 한은 여러분은 아직 자기가 절대 행복 속에 있지 않다는 얘기예요. 행복을 규정하는 한 나는 그 행복에 갇혀 있는 거예요. 이게 행복이다. 규정하는 순간 나는 그것에 붙잡히는 거라고. 다시 말하면 절대 행복은 내가 창조할 수 있어야 돼요. 내가 절대 행복이 이것이다 하고 그것으로 들어갔다가 마음대로 체험하고 현실 속의 일을 다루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다시 육식 활동을 하러 나올 수도 있어야 돼요. 자유자재해야 돼요. 근데 이런 상태입니까? 저런 상태입니까? 하면 거기에 갇힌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런 자기 자신에 대해서 깨어나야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는 이제 불교 이런 말 있잖아요. 색즉시공 공즉시색. 그죠? 이 말을 달리 말하면 뭐냐면 응무소주 이생기심이고, 또 달리 말하면 중도고, 또 달리 말하면 있는 그대로고, 또 달리 말하면 네가 창조주다란 말이에요. 여러분이 자기의 삶을 지금 불행하게도 만들고 행복하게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세상이 나를 행복하게도 만들고 불행하게도 만든다고 생각하면서 살아왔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잘 보면 세상이 나를 행복하게 만들고 불행하게 만든다고 하는 순간 나는 내 삶의 마스터가 아니에요. 나는 내 삶, 어떤 환경과 상황의 노예가 되는 거거든요. 그죠? 근데 모든 환경과 상황은 누가 이건 이런 상태야 라고 해석 분별은 누가 하고 있죠? 자기가 하고 있잖아요. 그죠? 왜 쉬운 말로 그런 거 있잖아요. 소주가 반병이나 남았다, 반병밖에 안 남았다. 반병이나 남았다는 순간 천국이 열리고 반병밖에 안 남았다는 순간 지옥이 열리기 시작하잖아요. 그죠? 자기가 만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색과 공이 별게 아닙니다. 그거 별거 아니야 하면 공이고, 이거 큰일 난대 하면 색이에요. 아, 그래도 이만하긴 감사하다 하면 색이고. 그러니까 지가 사실은 다 일체유심조로 창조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창조한 결과에 자기가 빠져 있거나 갇혀 있기 때문에 괴롭고 인생이 고통이 된 거죠. 그래서 인생 자체가 이 부처님이 이제 열반경이나 아함경에 보면 공덕천녀와 흑암천녀 이런 말이 나와요. 이거 다 아실 거예요. 그죠? 저기 무슨 말이냐면 공덕천녀는 행복을 상징하는 선녀고 흑암천녀는 불행을 상징하는 나찰이라고 해야 되나 뭐 그런 거예요. 근데 어느 날 이제 그 경전에 나오는 얘기인데 어떤 장자가 누가 노크하길래 나가봤더니 너무나 이렇게 막 천사같이 아름답고 정말 그 막 빛이 나는 그런 아름다운 여인이 서 있길래 어서 오시라고 했더니, 아 근데 제가 들어와도 되냐 했더니 아이 웰컴입니다 그랬더니 이 여인이 그렇다면 제가 동행자가 한 분 있는데 하면서 불러줬는데 보니까 세상에 저런 못생기기도 정말 보기도 괴로울 정도로 못생긴 데다가 악취가 막 나고 그냥 그 뭐 온몸에서 무슨 그렇게 이상한 고름이 떨어지고 뭐 진짜 꿈에 나올까 봐 무서운 귀신 같은 여자가 하나 딱 나타나더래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항상 우리들은 같이 댕겨야 되는데 둘 다 받아주시겠어요? 아니면 둘 다 안 받으시겠어요? 하고 물어보더래요.
그 얘기가 뭐냐면 행복과 불행은 항상 동전의 앞뒷면인데 네가 뒷면은 빼고 난 앞면만 바랄 거야 라고 살 거냐, 아니면 동전은 동전일 뿐이다 하고 살 거냐의 문제, 자세를 묻는 거예요. 자, 그러면 동전은 동전일 뿐이다라는 건 뭐냐면 이제 우리가 행복과 불행을 인식하고 분별하는 그거에 포커스를 맞추자는 거죠. 부처님은 이제 당신이 이 세상에 온 게 난 딴 거 얘기하러 온 게 아니고 모든 고통에서 너희를 해방시켜 주려고 왔다. 난 그 얘기만 한다. 그게 부처님의 얘기예요. 그래서 나한테 뭐 자꾸 뭐 사후에 어떻게 되느냐, 뭐는 어떠냐, 우주는 끝이 있느냐 없느냐 이런 거 질문하지 말아라. 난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오로지 난 이 얘기만 한다. 근데 사실 예수님도 그러시지 않았어요? 뭐라고 했냐면 수고하고 짐진 자들아 다 나한테 와라. 내가 너의 안심인명처가 돼주겠다. 편히 쉬게 해주겠다. 이게 핵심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인생이라는 걸 가만히 보면 사실 우리는 행불행 사이에서의 방황이에요. 근데 문제는 이 방황을 우리는 외부 요건이 행불행을 가져온다고 보는데 사실은 그 행복이다 불행이다를 규정짓고 분별하는 게 나라는 거죠. 사실 어린애한테는 술이나 커피는 고통입니다. 갓난애기한테, 뭐 두세 살짜리한테 커피나 술을 먹이면 애가 즐거워하겠어요? 아, 맛있다고 하겠어요? 근데 어른한테는 그게 즐거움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든지 이렇게 주관적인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것을 굉장히 객관화시키는데 도사들이 돼 있어요. 물론 기독교는 이론상 불행을 다 없애고 행복만 넘치는 천국이 있다라는 전제로 얘기를 해요. 근데 여러분이 조금만 생각해 보면 그런 게 얼마나 허구인지를 금방 아실 거예요. 천국에 갔어. 근데 목표 없이 이제부터는 영원히 살아야 돼. 넌 목표도 없어. 그냥 살아. 근데 보니까 이웃집 여자가 나보다 훨씬 이뻐. 이웃집 남자가 나보다 훨씬 더 잘생겼어. 자, 그때부터 이 천국의 삶이 갑자기 괴로워지기 시작하는 거야. 아우, 저렇게 이쁜 여자랑 살아봤으면, 저렇게 멋진 남자랑 살아봤으면, 갑자기 이렇게 마음이 들어. 그럼 어떡할 거야? 예수님한테서 따질 거야? 우리 마음으로 바꿔주세요 하고.
또 좋아하던 음식, 좋아하는 취미활동. 제가 옛날에 그림 많이 그린 걸 좋아했어요. 그래서 지금도 집에 좀 그린 게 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세상에 이렇게 경이롭고 아름다운 그림이 없는데 내가 갑자기 뭘 그리고 앉아 있어. 도저히 이대로 이걸 따라갈 수도 없는데 뭘 그린다고 내가 이러고 있었단 말이야. 이런 게 확 다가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다음부터 안 그리기 시작했어요. 이거 감상하기도 바쁜데. 자, 그래서 우리가 보면 절대적인 무조건만의 행복, 하늘나라, 천국 이런 거는 없어요. 그러니까 진짜 예수나 무슨 석가가 말하는 것은 뭐냐면 우리 마음속에 하늘나라가 있다, 우리 마음속에 구원이 있다라는 말은 우리가 변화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대로가 어디 가서 사는 게 아니고 우리가 질적으로 변화를 일으키는 거예요. 질적으로. 화학적 변화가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그게 깨달음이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자기 자신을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자기한테 이 세상에 최고의 선물을 해줘야 될 게 아니겠어요? 그죠? 그렇다면 이 세상에 최고의 선물이 뭘까요? 저는 아무리 생각해봐도 깨달음밖에 없어요. 이거보다 더 최고의 선물이 있을까요? 그래서 경전에도 그런 말이 있어요. 이 세상에 우주에다가 칠보 보석을 가득 채워서 보시를 한다 하더라도 남한테 깨달음의 진리를 한번 설명해 주는 것만 못하다. 그게 금강경에 있는 말이에요. 그만큼 큰 복이 있다는 거예요.